오늘도 일 나왔습니다. 오늘은 이거 지금 여기 도로 횡단하는 횡배수관과 여기 축구하고 연결되는 날개벽, 날개벽 터파기 하는 거죠. 터파기. 어, 이게 사이즈가 크더라고, 이게, 이게. 잠깐만, 이게 이쪽은 안 보이는데, 지금. 일단 여기, 여기 깃발 꼽, 뭐, 이거 뭐하러 꼽아, 이걸. 잠깐만. 여기 저, 이걸 찾아야 돼. 여기, 여기 뭐냐. 축구 끝나는 지점. 그 지점에다 맞추면 돼. 지금. 내가 설명은 들었는데, 지금 여기가 지금 이걸 빨리 해야 여 논에 물을 대거든요. 여, 여, 여 축구에서 통해서 물을 댄다는데, 지금 저, 저기 지금 보이던 아저씨, 아저씨네, 아저씨가 짓는데 여기 논을 이거 빨리 해야 되는데, 이거 좀 있으면 모내기 해야 되고 물 대야 되고 다 준비하고. 아유, 날씨가 더워져서 이제 오늘 아침에 그냥 아침에도 그렇게 춥진 않더라고요. 이게 여기에 뭐 불도 안 떼고 자는데, 아, 잘만해요. 요새는 불 안 떼고 자도. 낮에는 뭐 이제 더우면은 이제 지금 선풍기 틀고 어저께 에어컨 틀었는데, 그죠? 축구 바닥 보이는구만. 이렇게. 아, 대구 공구를 쳤구만, 이게. 여기다. 보호공을 치는 거죠, 보호공. 이걸 대고.
조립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가다를 대고 물이 안 새게 완전히 밀봉을 해버려요. 밀봉을. 이제 도로에서 그 물이 새면 도로가 그 일단 그 싱크홀이 생길 수 있지. 나중에 도로에서 흙이 빠지면 빠져나가면서 그래. 예, 도로는 이 흉간을 잘해, 잘해요. 이게 흉간에. 근데 그냥 흉간만 묻고 뭐 그냥 묻어버리는 게 아니라 흉간을 묻고 그거 있잖아요. 그 저, 그냥 일반적으로 뭐 흉간도 저기 그 뭐야 고무바킹, 이제 고무바킹 안 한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고무바킹까지 이제 그 잘 끼우고 고무바킹 끼운다고 끼운 다음에 그 다음에 저기 뭐야 고무바킹을 끼우고 옆에 이제 그 가다를 대고 공구를 치는 거지. 옆에. 여기서 이제 한 절반 정도 파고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저쪽에 이제 저쪽에서 이제 저쪽으로 파서 저쪽으로 당겨야지. 이걸 어떻게 할까? 이걸 반대, 아, 바닥은 나중에 잡는 게 낫겠다. 흙량을 제끼고 바닥은 나중에 잡혀. 저번에 그 일본어에 대해서 잠깐 일본어 현장 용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한 게 있죠. 다시 본, 나도 다시 봤는데 재밌더라고. 그게 일본어 현장 용어가 굉장히 많죠. 뭐 우리나라 지금 현장 용어의 거의 대부분 일본, 저기 일본 말인데 뭐 생각해 보니까 엄청 많더라고. 뭐 이거 뭐 하루 왼종일 얘기해도 그 주제거리가 되겠더라고 이게. 일단 그 뭐냐, 우리 지금 현, 현재 그 쓰는 저 뭐냐 그 건설을 보통 노가다라고 하잖아. 노가다. 그냥 힘들게 일하는 걸 노가다라고 그러지. 힘들게 일하는 거 노가다인데 또 찾아보면 그 어원이 다 있어요. 이게 어원이 노가다의 어원은 뭘까? 노동의 일본 말일까? 아, 보니까 이제 찾아봤어. 내가 찾아봤는데 노가다가 찾아봤는데 그 도가타, 도가타라는 일본 말이 있다고 그러죠. 도가타.
도가타가 이게 뭐냐? 도가타가 뭐냐면은, 예, 땅을 파면서 하는 힘든 저기 그 땅을 파는 토목공사 뭐 좀 힘든 일 좀 뭐 그런 걸 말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도가타가. 옛날에 뭐 이제 저 포크레인이라서 삽으로 팠잖아요. 그러니까 그 힘든 그 뭐 한마디로 그냥 시, 이게서 그냥 토목공사 할 때 그 예전에 뭐 삽질 같은 걸 했잖아. 또 인력에 의해서 이렇게 힘든 그 건설 일을 일하는 사람들을 직종이었나? 하여튼 뭐 직종이나 뭐 사람이나 뭐 해서 그걸 어 힘든 일을 말해야지, 일을. 그걸 도가타라고 그러는데, 도가타에서 이제 그 우리나라 말로 이제 약간 변형이 된 게 도가다라고 하더라고. 도가다. 도가타에서 도가타, 도가타, 도가타가 이게 노가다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노가다가. 그리고 또 그 예전에 또 내가 함바집 그 얘기한 적이 있어요. 함바집. 함바집도 그게 그 일본말, 일본말. 함바집도 일본말인데, 그 함바가 이 지금 그냥 그 현장에 있는 간이 식당 뭐 이런 거 갖다 이제 함바라고 하는데, 함바 하면 이제 그냥 식당을 의미하죠. 식당. 식당을 얘기하는데, 함바의 본뜻은 원래 함바의 본뜻이 있어요. 본뜻이. 그 본뜻이 뭐냐면, 어, 그러니까 그 간이, 그러니까 그 임시로 지은 그 가건물 같은 걸 공사 현장에서, 현장에서 임시로 지은 뭐 가건물, 그게, 그게 원래 함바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. 이게 원래. 그게 왜 그러냐면, 그게 뭐 그것도 일본에서 넘어왔겠죠. 일본에서 옛날 그 저 보면 예전에는, 지금도 마치, 지금 이제 조립식, 조립식 판넬로 많이 있잖아. 현장 그 사무실이나 뭐 함바나 조립식으로 그냥 그 뭐 좋게 짓는 건 아니지. 그냥 그 단판넬로 그냥 한 뭐 오십 밀리미터나 뭐 거의, 거의 오십 밀리미터나 많이 써봐야 칠십오 밀리미터짜리 하, 하, 그 샌드위치 판넬을 써요 보통. 그 집은 막 요새는 뭐 좋은 걸로 쓰는데 그걸로 있잖아요. 그냥 어차피 뭐 몇 년 길어봐야 몇 년 쓰고 이제 나가니까 좋은 걸로 할 필요가 없죠. 예, 함바도 그렇고. 근데 옛날에는 그걸 갖다가 그 뭘로 지었냐 그러면 그 각구목, 각구목이랑 걸로 지었죠. 저기 그 그냥 베이다판, 그 합판으로다가 대충 쳐갖고 옛날에 그냥, 그냥 지금도 그, 그걸 창고로 써. 그 쓰는 데가 간혹 있어. 그냥 그 목수들이 대충 그냥 뚱땅거려갖고 다 이제 연장 같은 거 넣어놓고 쓰는 경우 있잖아요. 그냥 막사 대충 허름하게. 근데 옛날에는 이제 거기에서 이제 먹고 자고 했다고 하더라고. 옛날에는 이제 그 그냥 나무로 그냥 대충 판자같이 판자떼기 같은 걸로 이렇게 진 거. 이제 간이 건물, 그러니까 그 임시 이런 가건물, 이걸 함바라 그랬어요. 원래 원래 그게 함바예요. 그 원뜻이 그게 함바예요. 이게. 그런데 거기 이제 식당도 이제 그렇게 이제 거기 그런 데서 이제 밥을 먹고 그 그런 식당도 있고 또 이제 그 현장 숙소로 썼죠. 뭐 임시 창고로도 쓰고 축구 뭐 옛날엔 다 허접했잖아요. 뭐 옛날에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런 게 이제 함바가 된 거지. 거기 그, 그 뭐, 어, 책 좀 읽는 사람들은 좀 알아. 이거 다 저 뭐냐, 그, 옛날에 나도 젊었을 때 좀 책을 좀 읽었는데, 소설 같은 거 이제 뭐 찾아보고 막 그랬어요. 근데 그 뭐냐, 그, 황석영이라고 하나 그랬네. 황석영, 그 유명한 소설 작가 있잖아요. 약, 약간은, 약간은 좀 운동권 그쪽이지. 약간 민중 이런 계열인데, 그 황석영의 그 어디냐, 그 소설 이름이 뭐더라, 갑자기 제목이 뭐더라. 황석영이 쓴 그 막 그 막 있어요. 막 그 옛날 어려웠던 시절 그 공사장에서 일했던 인부들 그런 얘기를 주제로 한 건데, 객지인가? 아, 그 소설 이름이 객지, 객지. 근데 그 소설에서 함바라는 얘기가 나와요. 거기서 내가 그 소설을 들으면서 함바가 얘기 나오는데, 뭐 제일 함바, 제이 함바, 제일, 제일 함바는 뭐, 뭐 누가 있었고 제이 함바는 누가 있었다는 얘기 쓰더라고. 근데 그 함바가, 그러니까 거기서 함바라는 게 어떤 숙소를 의미해서요. 그러니까 근데 그 숙소가 그러니까 그 가건물, 그걸 함바라고 그러는 거예요. 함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먹고 자고 거기서 밥도 먹고 막 그런 거지. 그래서 옛날에도 마찬가지로 그 노가다는 그 일, 일, 일당이지, 일당. 거의 다. 뭐 월급제도 있긴 있는데 옛날에서부터 거의 일당이었죠. 일당으로 해서 일당.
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밥을 먹고, 거기서 이제 밥을 먹고, 밥값을 거기에서 옛날에는 어떻게 했나 모르겠어. 찾아보면 자료 나올 거야 아마. 근데 뭐 무슨 그 일당에서 사 먹어, 사 먹, 사 먹거나, 옛날에 어려웠으니까 아마 밥도 주긴 주는데 이제 한번 밥은 이제 제공하잖아요. 보통 이제 현장에서 먹고 자고 하는데 이제 뭐 조중석, 조중 석식까지 다 이제 주고 막 그러는데, 거기에서 이제 옛날에는 어려웠을 때니까 뭐 사 먹기도 하고 그랬겠지. 거기서 이제 막 객지니까 한마디 객지에서 생활하는 사람들 이제 굉장히 어려웠을 때, 그 옛날에 진짜 일 못하고 막 대만한 날이 많은데 막 돈 떨어져 봐. 그럼 사 먹어야 되는데 그 함바에서도 그때가 뭐 그 한 뭐 내가 태어나기도 전이니까 뭐 그런 얘기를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처지는 아닌데 뭐 그런 어려웠다고 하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. 하여튼 그 함바라는 게 그런 얘기가 그 있다는 얘기죠. 그 함바라는 얘기가. 또 뭐 함바 얘기 나와서 그런데 또 뭐 전엔 또 일본어다 뭐 역사 얘기 나오는데 또 오늘은 또 무슨 얘기를 할까 하다 함바 이제 일본어 얘기 나오면서 했죠. 함바 얘기 나왔죠. 함바에서 예전에는 건설 현장에서 지금은 지금도 있나 모르겠어. 그 식권을 줬죠. 식권. 지금도 식권을 하는 데가 있을지도 몰랐는데 거의 없죠. 식권. 예전에 이제 주로 이제 현장에서 식권을 발행했어요. 그래서 이제 뭐 현장 딱 들어가면은 식권을 줬지. 식권을. 식권 아니면 장부, 장부에다 이제 기록하거나 장부에다 사인을 하죠. 사인을. 옛날에는 식권을 주고, 식권을 주고 뭐 식권이 뭐 이제 밥 안 먹는 날 아니면 뭐 대만하는 날도 있잖아요. 그냥 한 달이면은 한 달치를 막 끊어주고 그래서 식권을 한 달치를 끊어주고 한 달치나 아니면 뭐 보름 열흘 뭐 이런 식으로 단위로 이렇게 그걸 줬다고 해서 그걸로 이제 먹고 이제 남잖아. 한바 그 저기 그 그냥 그걸 뭐 식권을 갖다가 그냥 어? 먹을 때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미리 끊어주니까 안 먹으면 또 남잖아. 이게 식, 그 식권이.
식권이 나오면은 그걸로 이제 그, 그 함바집에서 그 저 뭐냐 밥만 파는 게 아니라 뭐 음료수 뭐 그 뭐냐 또 음료수도 있고 또 저기 그 뭐야 장갑 뭐 이런 것도 있었어. 장갑, 음료수, 뭐 담배, 뭐 막걸리도 먹고 막걸리도 있고 막 그랬어요. 어, 저기 옛날 함바가 좋았었지. 옛날에 옛날에가 훨씬 나서 한 구십 년대 초죠. 그러니까 내가 그 부기사 초기에 부기사 탔을 때 구십 년대 초에 그러면은 거기서 먹고 막 그러니까 그 서울에서 일했는데도 출퇴근을 했는데도 조중석을 이제 그때는 무조건 이제 아침 줬지. 아침 줬으니까 이제 아침 먹고 일찍 가서 이제 뭐 아침 뭐 어? 일찍 가서 막 여섯 시 반에까지 가서 이제 아침을 먹고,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간식을 두 끼를 줬어. 간식을. 간식을 아, 저기 뭐냐 오전 참 오후 참 그냥 똑같이 줬어요. 그때만 해도 장비 뭐 안 가리고 장비고 뭐고 그냥 다 그냥 오전 참 오후 참 주고. 그거 남잖아요. 그거 나, 나오면은 그때는 다 돈이 많았어. 현장에 보면 그래도 뭐 그런 거 안 가리잖아. 그냥 지금은 뭐 밥 겨우 한 끼 먹죠. 겨우 한 끼 먹는데 또 출퇴근하니까 여기는 시골은. 근데 지금도 서울은 아침을 주나 보더라고. 그냥 그때는 뭐 저녁도 먹고 가고 그냥 집에 집에서 밥 먹기 그러면 좀 집에서 먹고 가기도 하고 거의 뭐 집에서 먹었는데 출퇴근할 때는 이제 남는 거 있잖아요. 남는 거 남는 걸로 이제 그거 이제 뭐 뭐 음료수도 먹고 그걸 음료수 이제 간식하면 음료수 뭐 빵 뭐 이런 것도 거기에 있으니까 그걸로 이제 식권으로 대신 바꾸지. 그걸로 이제 식권 뭐 참도 있으니까 참도 그러니까 그걸로 이제 바꿔서 먹고 뭐 담배 피는 사람은 담배로 담배로도 바꿔. 담배로도 그때 당시에는 담배를 별로 안 펴갖고 담배는 안 했는데 별로 뭐 술도 팔았어요. 뭐 저 아무 그 그냥 막걸리도 먹고 가서 한바 가서 이제 막걸리도 막걸리도 마시고 가서. 어떤 데는 저기 어디야 거기가 내가 그 덕소에서 일한 적 있었어요. 덕소. 덕소면 이제 경기도 그 와부지 와부라고 하기도 하고 근데 그 덕소 외곽도로 할 때 내가 그거 있었거든. 그때 그때가 난 그때 최고 재밌었을 때 <laughs> 내가 고생도 제일 많이 했는데 최고 재밌을 때가 그때인데 포크레인 하면서 제일 재밌을 때가 그때.
덕소를 갔는데, 아, 완전 깡촌이어서 그때만 해도 덕소 완전히 진짜 깡촌이었는데, 거기를 이제 딱 가서 이제 그 숙소를 갖다가 여관을 잡아서 여관을 현장에서 잡아줬었나? 진짜 막 잠만 자는데 여관, 여관도 아니고 여인숙, 그냥 여인숙 이런 데였는데, 거기가 이제 그 식당이 뭐 함바가, 함바가 이제 그 현장 내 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, 그 무슨 횟집, 그 강변 옆이니까 한강변 옆이라서 횟집이었는데, 거기에서 이제 식권을 주는데 거기서 밥을 거기서 먹고 식권이 많이 남았어요. 그리고 거기서 회식을 자주 시켜주더라고. 그때 텐이 두 대 있었는데 거기도 부기사가 있었어. 나 그때 부기사였지. 그때. 근데 텐이 두 대 있었는데 그때는 텐도 두 명이서 했어요. 막 그 뿌레까 하는, 뿌레까가 단가가 좋았었거든 그때가. 그러니까 이제 막 부기사도 있고 그래서 그래서 두 대 있었는데 거기도 부기사 있었고, 어, 재밌었지. 거기 그 또 부기사 한 명 있는데 나랑 동갑이더라고. 그래서 같이 그, 그, 저 뭐냐, 잘 어울렸지. 그래서 회식 되면은 뭐 회도 사주고, 거기가 횟집이었어. 횟집, 횟집, 매운탕집 횟집이었는데 뭐 향어회 뭐 이런 것도 있고 막. 그런데 이제 식권이 남은 거야. 일이 다 끝나서 현장에서 일이 끝나고 식권을 다 계산해 보니까 어휴, 이거 뭐 식권이 많더라고. 이게 식권이. 그래서 그 식권으로다가 저기 뭐야, 백숙, 백숙을 시켰지. <laughs> 백숙을. 당시 백숙이 얼마였지? 그때 구십 년대 초인데 이만 원 정도 했었어요. 이만 원. 뭐 싼 건 아니지. 그때 당시에 이만 원. 그때 당시에 그 부기사 월급이 한, 그때 내가 사, 한 삼십, 한 얼마 받았지? 많이 받으면 그냥 보통 한 오십만 원? 아주 처음에 들어간 사람들은 더 작고 막 오십만 원 받았나? 그 당시에. 그때 정기사, 오야기사들이 한 A급 기사들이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받았어요, 당시에. 그런데 그 뭐냐, 그 백숙을, 백숙을 시키고 뭐 술이랑 막 잔뜩 시키고 막 소주 막, 어? 잔뜩 시키고 그것도 남더라고. 하여튼 실컷 먹어서 하여튼 백숙 뭐 백숙에다 술에다가 뭐 그때 당시 회도 있었는데 회는 별로 안 좋아해서 백숙을 시켰던 것 같아. 그리고 뭐 또 남았어. 또 그, 그게 또 남아갖고, 막, 거기 또 수상스키도 있더라고, 수상스키. <laughs> 식권으로 수상스키를 타려고 그랬다니까, 식권으로. <laughs> 남으니까. 어차피 걔네들은 받으면 돈이거든, 돈. 그러니까, 야, 이거 식권, 저기, 수상스키 타도 돼요. 그러니까, 아이, 뭐, 아이, 상관없다고, 뭐. 수상스키 타도 수상스키. <laughs> 식권으로 수상스키 타. <laughs> 웃긴 거 아니고. 야, 수상스키 타려고 그랬는데, 아이, 내가, 아이, 좀, 날씨가 그때 좀 약간, 덥긴 더웠는데, 그냥, 수상스키 타려다 말았어요. 수상스키 타는 데도 있었고, 막, 재밌었지, 그때. 옛날이 좀 그, 그런 것들은 좀, 좀 넉넉했어요, 하여튼, 그게. 지금은 좀 빡빡하지, 그런 거는 좀. 에, 옛날에는 뭐 먹는 거 이런 거 안 가려주고 그냥 잘 먹고 회식도 잘 시켜주고 그랬던 것 같아, 보면, 옛날에는. 지금은 뭐 그냥 일하기 바쁘지, 일만 하고 그냥 집에 가기 바쁘니까. 거의 다 팠네. 저, 저기 바닥만 잡으면 돼. 이제 바닥만 이렇게 삼각형으로. 이 정도면 되겠지. 그래서 바닥 맞춰주면 돼. 어, 내경에서 한 이십 전 다운 시키라고 그랬는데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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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바닥에 이제, 여기, 여기는 여기가 바닥이고, 여기는 이제 여기랑 맞춰야 되니까, 여기 바닥이랑 맞춰, 여기서 이십 전 다운 시키면 돼요. 여기서 이십 전만 다운. 그래서 나라시만 해주면 돼. 이렇게 맞춰서, 거기에 맞춰서. 아까 그 덕소 얘기 나왔는데, 그 덕소 있었을 때가 아마 딱 이맘때 한 더웠을 때인데, 한 유월달 정도 됐으려나? 유월달 정도 됐겠네, 그 덕소가. 그 당시에 그 덕소에서, 거기가 그, 저기 뭐냐, 그 외곽도로죠, 외곽도로. 외곽도로인데, 지금의 그, 저, 뭐냐, 남양주 가는 길? 그 옛날에 건설, 건설된 거니까, 저, 저기, 양평 가는 길 그 전쯤 되죠. 거기에서 했었는데, 그 옆에가 한강변이었죠. 바로, 바로. 한강 바로 옆이었어요. 한강 바로 옆인데. 거기에서 이제 막, 처음 가니까 좋더라고. 그 바로 옆에 한강이 있어갖고 뭐 부기사들은 거의 놀다시피 하잖아. 그냥 잠깐 피곤하면 이제 뭐 그냥 아유 교대로 해주고 그러는데 이제 기사 좀 힘들면 그 당시에 낚싯대를 내가 하나 샀었었나. 그래서 할 일이 없으니까 맨날 그 저 뭐해 그냥 그 강변 옆에서 그냥 낚싯대 하나 사갖고 <laughs> 낚시나 하는 거지. 낚시나 한쪽에다 고기 좀 잡히나 해서 낚시나 하고. 그래서 교대해주면 이제 그, 그, 그 오야기사는 그때 어디서 투망을 가져온 것 같아. 투, 투망 던지고 <laughs> 일하다 말고 저쪽 가고 투망 던지고. <laughs> 예, 뭐, 아유, 뭐. 두 명이서 하니까 널널하죠. 뭐, 하루 열 시간 작업인데, 두 명이서 하니까. 한, 내가 한, 부기사는 많이는 안 타고, 그냥 옆에 보조로 있는 건데, 그냥 배우려고 있는 거지. 내가 한, 한 두 시간이나 타나? 두세 시간. 많이 타면 세 시간이고, 많이, 그렇게 많이는 안 태우지. 한 두세 시간. 일 좀 하면, 일 좀 할 줄 안다 그러면 한 두세 시간 정도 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, 의학에서 이제 점심 먹고, 아, 야, 한숨 눈 붙이는 거지 뭐. 그래서 한쪽에서 이제 눈 붙이고, 시간 나면 투망 던지고, 이제, <laughs> 투망, 투망 던지고, 저 뭐냐. 나는 이제 가서 졸리면 자고, 저 강변 옆에서 이제 낚시질이나 하고, <laughs> 식당은 횟집이고 또 그러니까 식권 모아다 회나 먹고, 저 백숙이나 <laughs> 끓여 먹고. 그때가 재밌었어. 하여튼. 아, 여인숙은 그 당시 여인숙이 현장이랑 좀 떨어져 있죠. 약간 좀 한참 가야 돼. 현장에서 한 걸어서 한 십 분 이상 가야 될 거야. 그래서 십 분 이상 가야 돼. 거기서 이제 여관 잡아갖고, 여관도 아니지, 여인숙이지, 여인숙. 그 뭐 아무것도 없고 그냥 <laughs> 방만 있는데, 이렇게 복도 이렇게 쭉 있으면은 그 쪽방이 이게 여러 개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지금 방만 있는 거죠, 방만. 뭐 화장실도 없어. 저 뭐냐, 화장실도 없고, <laughs> 밖에 나가, 밖에 나가면 저기 그, 이, 그 재래식 화장실이 있고, 마당에서 이제 씻고 그랬죠. 마당에서. 거기서 이제 마당에서 이제, 아, 샤, 샤워는 못하고 그냥, 그, 저, 그냥 세수나 하고 이, 이나 닦고 그냥 발이나 닦고 그냥 그랬지. 뭐 하려, 더우니까 뭐 바, 마당에서도 하려고 하면 한데, 근데 별로 안 했던 것 같아. 그 당시에 그냥 대충 씻고 그냥 뭐 했는지 몰라. 일 끝나고 그때, 그때 그 내 또래 있었거든. 그때 옆방 썼었거든. 그 팀은 <laughs> 텐 두 대였는데 한 대, 한 팀은 그것도 오야기사 한 명 있고. <laughs> 걔네들 맨날 일 끝나면 그, 뭐 훌라? 뭐 카드나 카드 오야기사랑 둘이서 이제 훌라 치고 막 그랬던 것 같아. 뭐 했는지 몰라. 하여튼 술도 별로 안 먹, 술 먹었었나? 기억도 잘 안 나네. 아, 옛날 생각하면 지금으로부터 뭐 한 거의, 거의 뭐 한 이십오 년, 삼십 년 가까이 다, 다 됐네. 벌써 얘기하다 보니까. 다 됐어. 음.